如果是现生找到种种不如意，找到厄难，经常都是衰 恼不吉祥的 事儿，
만약 현생에 각종 일이 뜻대로 안되고 여러 가지 액난을 만나고 힘겹고 안 좋은 상황들을 자주 맞닥뜨리게 된다면, 만약 두렵고 걱정스럽고 뜻대로 안 되는 일을 만나면
总是你恐怖、忧愁、不称意，什么事儿 都不顺心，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때에
你怎么样对待呢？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해야 할까요?
甘心忍受，
그 상황을 달게 받고 참고 견뎌야 합니다.
耐 心，说这是我 过去的业障啊，别再造了，你现在就受吧，还 报吧，
참고 견뎌야 합니다. 내 과거의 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짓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받고 그 업보를 갚는 것입니다.
应当甘心的忍受，
달게 받고 참고 견뎌야 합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不要怀疑，不要后悔，
후회하지도 마십시오.
这一点非常重要。
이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特别我们佛第四众弟子，比丘、比丘尼、优婆塞、优尼，
특히 우리 부처님 제자인 사부대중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에게는 여러분들이 과거에 다른 일을 상해했거나 손해를 끼쳤거나
你过去做 与伤害别人的事儿，损害别人的事儿，
과거의 일입니다. 타인을 고통스럽게 한 일입니다.
这是过去式啊，净给给别人痛苦，多给别人的 欢喜，你今生所受的，你 得不到欢乐，
타인을 기쁘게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금생에 받는 것들이 기쁨을 얻지 못하고
也得不到幸 福。
행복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那你怎么样呢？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应 当忍受不称意的事儿，就是还 债吧，
마땅히 뜻대로 안 되는 상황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高高兴 兴还，
빚을 갚았다고 생각하고 기쁘게 갚으십시오.
不然还加利息啊！
그렇지 않으면 이자가 불어납니다.
你还债的时候，你借人钱 不要利息吗？
여러분이 빚을 갚을 때 돈 빌리고 이자 안 줄 수 있습니까?
说我杀人，我还他命债了，不行。
살인을 하면 목숨 빚을 갚아야 합니다. 안 됩니다.
你杀了， 隔了多少年了，多少多劫了，他还加利息啊！
사람 죽이고 몇 년 지나서 또 몇 겁이 지났는데 이자가 붙습니다.
你得把利息付口，这叫杀业中还有余 报。
이자를 갚아야 합니다. 이것을 살생의 업에는 남은 가보, 여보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不然人你看见的这个人， 你看着就 不高 兴，一点缘都 没有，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보자마자 심기가 불편하고 인연이라고는 조금도 없습니다.
那就是那 就余报的表现。
그것이 바로 남은 업보의 현상입니다.
你跟他无恩无 怨的，什么都没事儿。
그 사람과 원한으로 얽힌 적이 없는데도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우리가 거리에 나가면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는데 전혀 마음에 동요가 없습니다.
你走到街上碰见很多人，大 家走过来走过去的，那一点心理影响都 没有。你跟他无缘呢，什么姻缘都没 有。
그 사람과 인연이 없습니다. 아무 인연도 없는 것입니다.
我说你看见人 很喜欢，那就有点 关系了。
어떤 이는 보자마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경우는 좀 인연이 있는 것입니다.
你看见人就烦恼，有点 关系了。
보자마자 번뇌가 일어나는 것도 좀 <laughs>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那不是无 缘无故的爱，也没有无故无缘无故的恨。
이유 없는 사랑이 없고 이유 없는 원한이 없습니다.
这个事 每人都 遇得到，你可以想啊，
이런 일은 누구나 겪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수 있는 일입니다.
因为你 过去所造的恶业，
과거에 지은 악업 때문에 금생에 항상 병고에 시달립니다.
你今生身体常害病，
많은 일들이 뜻대로 안 됩니다.
好多事儿都不顺心，无缘无故的 忧愁，
까닭 없이 근심이 생깁니다.
无缘无故的烦恼， 有没有啊？
까닭 없이 번뇌가 생깁니다.
我想我们诸位道友 都有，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 이곳에 모인 법우들 모두가 그렇습니다.
不晓得怎么心里不 耐烦，有吧？
왜 그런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지요.
人家看着你很好， 你自己感觉很烦恼；别人看见你够 享受的了，你 感觉不如意。
사람들은 당신을 보기에 아주 좋은 것 같은데 본인은 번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 당신은 모든 것이 충족해 있어 보이는데 본인은 마음과 같지 않습니다.
每位道友都有，离我们出家的道友，你有什么烦恼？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출가한 사람들에게 무슨 번뇌가 있고 무슨 부담이 있느냐고 하면 자기 스스로 아무 이유도 없이 번뇌를 일으킵니다.
有什么负 担？但你自己无缘无故的 起烦 恼，真的不顺心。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你是知道过去的许业熏发 现，就叫熏业发现。
그것은 과거에 지은 숙세의 업입니다. 숙세의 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因为你过去的业，
숙세의 업 때문에
因为许世的业故，所以你生烦。
숙세의 업 때문에 괜히 번뇌를 일으킵니다.
那你认识到了，以前没意识 到，学了占察经就认识到了，耐 心忍受，
이제 알았습니다. 전에는 알지 못했습니다. 전찰선악 업보경을 배우고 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참고 견뎌야 합니다.
这要耐心呐，得有智 慧啊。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지혜도 있어야 합니다.
这是过去的熏业发现，
바로 과거생의 숙세업이 드러난 것입니다.
这 就叫修 行，
이것을 바로 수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미타불 염불을 하고 절을 해야만 수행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不是念 阿弥陀佛拜 忏才叫修行。你能认识你的业，能够这样的修行，这是真正的修行啊。
자신의 업을 인식하고 이것을 수행해 나가면 이것이 진짜 수행입니다.
因此，你这样的 思念功，你在你修道 上，你不会懈怠的，也 不敢放逸，
그래서 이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수행의 길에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습니다. 또한 감히 방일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견사옥을 아직 끊지 못했는데 번뇌와 무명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因为自己电 视祸还没断，更说不上烦恼无明 了，祸还很重的，
미혹함이 아직 매우 중합니다.
要精进，是善业的种种的 增长。
정진에서 여러 가지 선업이 증장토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점찰윤상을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这就是用占察轮的轮相最基本的要求。
因为你不知道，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을 점찰윤상이 알려줍니다.
占察轮就告诉你，你现在什么业什 么业发现了，你赶快把它冲过去。
현재 어떠한 업이 무슨 업보가 드러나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그것을 빨리 뚫고 나가라고 합니다.
为什么无缘无故烦 恼？
왜 까닭 없이 번뇌가 일어나는 건지, 또 영문도 모르게 덩실덩실 춤이 나옵니다.
也有 无关无 故的，手也舞之，足也蹈之，心高不晓得怎么回事，高 兴的不得 了。
무슨 일인지도 모르겠는데 좋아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什么事 使你高 兴啊？
무엇 때문에 그리 마음이 즐거운지 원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你也找不出原因来，心里非常喜欢。
마음이 아주 즐겁습니다.
这是在你或者今天上殿下 了殿念的相应了，或者你跟大众修行，或者今天呢做了一件 好事儿，
이것은 아마도 오늘 기도 중에 유난히 기도가 상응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대중과 함께 수행을 해서, 혹은 오늘 뭔가 좋은 일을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 점찰윤상을 사용해서 점찰을 해보면
但是你这个用占察轮的时候，占察轮就告诉你了，你会显现了。
점찰윤상이 알려줍니다. 여러분에게 나타내서 보여줍니다.
因此叫占察占察。
그래서 점찰, 점찰을 한다고 합니다.
善男子，要与占察过去往昔积业久尽
선남자여, 만약 과거에 지은 업이 오래된 것인지 새로 지은 것인지 강한지 약한지 크고 작은 차별과, 이 말은 내가 과거에 도대체 어떤 업을 지었는지를,
所做的强要大小差别。说我过去究竟我做了些个什么事儿啊？
무슨 일을 했길래 지금 이러한 과보를 받고 있는지.
现在 我赶这么个果，像我们出家四众弟子，
우리 불법문 중에는 사부대중이 있는데 출가한 이부승과 우바세 우바이 재가불자들은 과거에 성근 인연으로 지은 업이 없다면, 좋은 인연을 짓지 않았다면
出家二众，在家二众，这些佛弟子，如果你过去没有善的因业，做的业是 善因，今生你遇不到三宝，遇到你也不信，没缘。
금생에 삼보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설사 만났다 하더라도 믿지 않습니다. 인연이 없습니다.
说我的善 业究竟积的是大是小，是长久是 近，
내가 지은 선업이 도대체 얼마나 큰지 작은지, 오래된 건지 최근에 지은 것인지,
就是善业的 力量强和弱，
또 선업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那自己 心里有个数，是事事不顺心。
마음속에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막히고
虽然信了三宝了，
비록 삼보님을 믿기는 하지만 또 불법을 조금 수행도 하기는 하지만 크게 하지도 않고 정진도 열심히 안 하고 힘이 아주 약합니다.
也在三宝之中啊，有一点修行不大，不勇 猛，力量很弱。
여러분이 점찰을 해보면 점찰 윤상이 알려줍니다.
那 你占察占察人告诉你了，说 你过去种的 善因呢， 并不大，你 今生的赶快修行， 不然今生 就把它善因消失了。
과거에 지은 선업의 인이 크지 않다는 것을. 그러니 금생에 빨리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생에 선업의 인이 없어져 버립니다. 선업이 증장하고 악업이 없어져야 합니다.
让你善业增长，恶业消失，
선업이 커지면 악업은 작아집니다.
使这个善业大，恶业就小了；善业强，恶业就弱了。
선업이 강해지면 악업은 약해집니다.